오늘은 요한계시록 22장 8절에서부터 21절까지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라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여러분들이 읽고 또 설교를 들으면서 우리가 참 이 마지막 때에 정말로 깨어 있어야 되겠다. 우리 주님을 맞이해야 될 때가 아주 속히 왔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속히 오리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라. 그러면서 이 두루마기에 쓰여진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언의 말씀이 속히 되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이 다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천사들을 보내어서 이 속히 될 일들을 사도 요한에게 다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신약에 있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속히 될 일들을 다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속히 된다고 했는데 2000년이 지났죠. 왜 2000년이 지났냐면은 이 속히 될 일들을 한 세대 한 세대에게 그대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모든 세대가 다 이 속히 될 일들을 다 보고 그 말씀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에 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다 이 예언의 말씀을 듣고 예언의 말씀을 지키고 주님을 맞이한 사람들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2000년 동안 기다리게 하신 것은 지금에 있는 우리에게도 이 속히 될 일들을 다 보여주시고 또 예언의 말씀대로 다 이루어지는 것을 나에게도 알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세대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속히 될 이 일들을 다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요한이 이 천사의 말을 들으면서 요한이 너무나 많은 것을 보았기 때문에 또 천사가 또 얼마나 위대합니까?
그래서 천사가 그 발 앞에, 그래서 요한이 그 천사의 발 앞에 엎드려서 천사에게 경배하려고 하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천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이 책의 한 말씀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마라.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하나님께만 경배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너무나 이 예언의 말씀을 전해준 이 천사가 감격하고 자기에게 이 모든 것을 보여준 것이 너무너무나 황홀해서 천사에게 경배하려고 했는데 천사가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두 번씩이나 천사가 요한에게 이렇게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라고 이야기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첫째 계명, 나 외에 다른 아무것도 섬기지 말라, 경배하지 말라. 하나님만을 경배하라, 하나님만을 섬겨라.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만이 예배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네? 근데 여러분, 그 카톨릭에서는 그 마리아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또 숭상들, 천사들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그들을 숭배하잖아요. 이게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참 천주교 앞에 있는 그 상에 자기를 향하여 사람들이 이렇게 절을 하고 이렇게 기도할 때 마리아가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하겠어요? 아, 잘했다. 그렇게 얘기하겠습니까? 아, 나에게 경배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나님만을 경배하라. 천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고 또 열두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캐톨릭에 보면은 막 그런 성인들이 쫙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또 예배를 하잖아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또 제사를 드리잖아요. 요게 바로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예배는 하나님께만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 예배를 받아서는 안 됩니다. 그 자체가 죄예요. 그래서 그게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면은 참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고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아야 되는데 이 사탄이 어떤 유혹을 합니까? 네가 하나님같이 되어라. 이것이 가장 큰 죄죠. 두 번째는 나에게 경배하라. 사탄 나에게 경배하라는 거지. 그럼 내가 너희 이 모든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 이 유혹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로마의 그 황제가 어떻게 합니까? 큰 자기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나에게 절하라. 내가 주다. 자기에게 경배하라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절하라. 그럼 내가 너에게 핍박하지 않고 너희를 자유롭게 하고 너희에게 먹을 것을 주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를 보게 되면은 여러분, 이 교회들이 참 다 책망을 받습니다. 어떤 책망을 가장 많이 받게 되냐면은 하나님께 온전히 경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살지 못했을 때 그들이 책망을 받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 같은 경우에는 그 첫사랑을 잃어버렸죠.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버가모 교회는 잘하는 것 같았는데 어떻습니까? 이들도 이 사랑을 잃어버렸어요. 또 예배를 제대로 드리질 못했어요. 두아디라 교회도 그렇지요. 이 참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 잘못된 이 참 이단의 가르침을 그들이 배웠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상에게 제물을 드렸지 않습니까? 사데 교회는 살아있으나 죽은 믿음을 가졌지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스스로 이렇게 부유하다고 하면서 평안하다 그랬지요. 근데 거기에 그 아주 중요한 것들을 보게 되면은 무엇이 빠져 있냐면은 하나님만을 사랑하라. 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만을 사랑하라. 그리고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라. 근데 거기에서 다 그들이 넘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이 마지막 때에 이 예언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십니까? 이 일곱 교회를 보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는 우리가 내 온 힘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만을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라. 여러분 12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속히 오리라. 내가 줄 상이 너에게 있다. 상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신부들에게 예수님께서 큰 상을 준비하셨는데 그 상을 너희들에게 줄 것이니까 너희들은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님의 말씀을 지켜라. 그러면서 여러분 8절에서부터 10절 한번 쭉 보세요. 그러면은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그 요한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요한이 우리에게 얘기해 주시는데 9절 말씀 한번 볼까요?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기의 말씀을 지킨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면서 10절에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움이라. 두루마리의 말씀을 요한에게, 사탄에게, 요한에게 그 천사가 주는 것입니다. 이 두루마리의 말씀을 너희들이 지켜라. 이 두루마리의 말씀을 읽어라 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천사가 그 다니엘에게도 그런 그 두루마리의 말씀을 주었죠. 선지자들에게도 그런 두루마리의 말씀을 많이 주었죠. 다니엘에게 줄 때에는 그 다니엘에게 준 그 계시잖아요. 계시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그것을 인봉하여 두라고 그랬습니다. 네? 그것을 알리지 말라는 것이죠. 비밀로 놔두라는 거지요. 그런데 이제 참 모든 계시가 다 마치고, 이제 참 모든 구속이 완성된 그 뒤에는 이제 사도 요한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냐면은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쭉 보여주시면서 너희들이 이 말씀을 읽고 또 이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우리의 그 두루마기가 이 옷이잖아요. 겉옷이잖아요. 우리의 겉옷을 빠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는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두루마기를 왜 빨아야 됩니까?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는 세상에서 살기 때문에 더러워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두루마기를 계속 빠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행하지 못하는 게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우리가 죄인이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가 옷이 더러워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산상수훈 말씀 참 지키기 참 어렵지요. 그 말씀을 우리가 지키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내 옷이 더러워지니까 회개를 한다는 것입니다. 회개를 하는 것이 빠른 거예요. 다시 돌이키고 또 다시 돌이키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말씀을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성숙한 믿음이 생기지요. 우리가 성화가 되지요. 그래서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을 것이다. 여러분, 새 예루살렘 성에 누가 들어갑니까? 이 세상의 만왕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 문으로 들어가리라. 새 예루살렘의 그 진주문으로 자기 면류관을 쓰고 왕들이 들어간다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안에 생명나무가 있죠. 생명나무에 나아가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고 그 생명수 강가에서 그 생명수를 마음껏 먹게 되지요. 보니까 목마른 자들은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생명수를 값없이 받으리라. 모든 목마른 자들이 생명수 강가에서 생명수를 우리가 마음껏 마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목마르지 않을 만큼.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는 목마름이 없어요. 생명수를 다 마시기 때문에. 그래서 17절에 보게 되니까 성령과 신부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목마른 자들은 다 오라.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냐고 참 설명을 해주시는데 16절에 나옵니다. 교회를 위하여 내 사자를 이렇게 보내었다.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잖아요. 교회 안에는 성도들이 있잖아요. 예수님의 신부들이 있잖아요. 이 신부들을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은 여러분 11절과 12절에 한번 보세요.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속히 오리라.
와서 너희를 심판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게 줄 상이 있어서 각 사람에게 일한 대로 내가 다 갚아주리라. 갚아주리라. 그러니까 의로운 자는 계속해서 의로운 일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더 큰 상을 받을 수 있도록. 거룩한 자는 그대로 더 거룩하게 되라는 겁니다. 더 거룩하게, 또 더 거룩하게. 그럼 더 큰 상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있으라. 더러운 자는 또 더러운 일을 행하고 있으라. 예수님께서 그들을 성 밖에서 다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지옥불에서 다 심판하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속히 될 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속히 그 일을 다 이루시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긴박함이 있습니까? 막 금방 이루어질 것 같잖아요. 속히 예수님께서 이런 일들을 다 이루실 것이니까 이 교인은 깨어있으라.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은 이 두루마리에 쓰여진 대로, 말씀대로 사는 그 사람이 복이 있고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 긴박감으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세대에 예수님이 오실 것처럼, 초대교인들은 그렇게 살았어요. 자기 세대 안에 예수님이 오실 것처럼. 첫 번째 우리 초대교인들이 그렇게 살았어요. 그럼 두 번째 세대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두 번째 세대들도 그렇게 살아야지요. 우리 세대에 이 세상에 예수님 오실 것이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말씀을 듣고 그대로 살아야죠. 그리고 천국에 가야죠. 그럼 우리 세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세대에 예수님 오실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야죠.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야죠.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일 오실 것처럼, 그리고 1년 후에 오실 것처럼, 10년 후에 오실 것처럼 우리가 기다리면서 그렇게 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13절에서 15절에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데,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또 시작과 마침이라. 예수님이 모든 것의 마침이 되죠. 모든 것의 시작이 되죠. 근데 그분이 이 세상을 다 이제 마치신다는 것입니다. 시간의 모든 것들을 다 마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떤 사람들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자기 두루마리를 까는 자들은 복이 있다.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세세토록 세상을 다스리는 그 왕으로 그 권세를 받게 될 것이다. 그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15절에 보게 되면은 개들과 이방의 개들이 있죠. 또 점술가들과 이방 신을 섬기는 사람들이죠. 또 음행하는 자들과 음란한 자들이죠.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이 악한 자들, 우리를 속이는 자들, 이런 사람들은 다 성 밖에서 태워지는 것입니다. 다 불과 유황불에 타는 못으로 다 들어가게 된다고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이루실 때가 지금 임박했으니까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두 사람이 함께 맷돌 갈다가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남게 된다. 그 두 사람이 잠을 자다가 똑같이 잠을 잤는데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남게 된다. 왜 그렇게 됩니까? 한 사람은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을 예비한 거죠. 준비한 거죠. 한 사람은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또 마지막 말씀을 주시는데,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위에 더하면 하나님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들에게 더하실 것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 이단들의 특징이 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위에 그 다른 자기 교리를 더하잖아요. 이게 이단입니다. 여호와 증인도 마찬가지잖아요. 자기 교리를 더해요. 또 통일교도 마찬가지죠. 또 마리아 성교도 그렇잖아요. 이단들의 특징들을 보게 되면 다른 교리를 더해요. 또 신천지 이만희도 그러잖아요. 자기가 뭐 보혜사고 성령이고 막. 이것은 성경에 없는 이야기잖아요. 성경에 없는 이야기를 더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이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이 재앙들을 그들에게 더하신다. 심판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제하여 버리면은, 그러니까 성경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이 있잖아요. 이것은 성경이 아니니까 빼고, 또 뭐 예수님이 하셨던 모든 기적들은 과학적이지 않으니까 다 빼버리고, 제하여 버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나요? 현대신학에서는 이런 것들을 많이 하잖아요. 이런 신학자들도 어떻게 됩니까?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리라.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믿어야 되겠습니까? 성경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믿는 것이 지혜롭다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벗어나게 되게 되면은 마귀에게 속을 수가 있어요. 사탄에게 속을 수가 있어요. 사탄은 그 여자를 속일 때 어떻게 속였습니까? 성경에 없는 이야기를 했잖아요. 먹으면 죽는다고 했는데 죽지 않는다고 그랬고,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해서 여자는 죽을까 하노라 그랬고, 죽을지도 모르겠다. 말씀을 잘 몰랐잖아요. 오히려 그냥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얘기를, 거짓말을 했잖아요. 사탄이 우리를 그렇게 미혹한다는 것입니다. 속인다는 것입니다. 속여서 멸망으로 빠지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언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잘못된 것이 있으면 우리의 옷을 깨끗이 빨고, 우리 이 옷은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면 우리의 행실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입은 이 세마포 옷은 우리의 행실입니다. 행실. 이 행실이 잘못되었을 때에는 우리가 회개하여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고 죄 사함을 받고 세마포 옷을 깨끗이 하라는 것입니다. 빛나게 하고 광채가 나게 하고 깨끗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거룩한 자는 더욱 거룩하게 하고 의로운 자는 더욱 의롭게 하고. 그래서 예수님 오실 때 너희들이 큰 상을 받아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거기에 있는 그 요한이 뭐라고 했습니까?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게 이제 아람어로 마라나타입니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실 그날까지 우리는 주님을 기다리겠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또 우리가 이 참 기록된 이 모든 말씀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 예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이 예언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의롭게 살게 하시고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그래서 그날에 예수님 오실 때 예수님께 참 받을 상이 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